북유럽의 복지 선진국 스웨덴 노인 인구가 20%에 가까워 초고령 사회 진입이 멀지 않았다. 하지만 스웨덴은 초고령 사회에 누가 일할 것인지에 대한 답을 갖고 있다. 그 답은 높은 출산율 스웨덴의 출산율은 1.9명으로, OECD 평균 1.7명보다 높다. 스웨덴의 높은 출산율, 그 비결은 무엇일까? 월요일 아침 스웨덴의 한 가정을 찾았다. 두그 아이의 엄마 헬레나 에밀은 4살이고 지난해 딸 엘리가 태어났다 출근 시간이 다가오자 바쁘게 서두르는 건 엄마다 얘도 <laughs> 헬레나는 지난해 딸을 출산한 후 출산 육아 휴가를 보내고 6개월 전 복직했다. 아내 헬레나가 복직한 그 시기부터 경찰 공무원인 남편은 근무 시간을 절반으로 줄였다. 부부 양쪽이 모두 전일 근무가 아닌 50% 유연 근무제를 선택한 것이다. <목소리도> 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헬레나는 교육청에서 일한다. 둘째 출산 이후 50% 유연 근무제로 일하고 있는데 일주일의 절반은 일하고 나머지는 부모 휴가 인쇄입니다. 급여도 받는 유급 휴가다. Upplägget nu när jag är föräldraledig 50% så jobbar jag måndagar och tisdagar. Då jobbar jag mellan 8 och halv 5. Och sen så jobbar jag varannan fredag. Och då är det också 8 till halv 흔하다. Man man det? För det säger, kör man väl ihop. Säger en intressant fråga där. Som i Helenas fall då, att, att du måste se till att göra det fast du är då, när du då jobbar halvtid. Så att det ligger mycket också på individen, men det ligger också mycket på oss som arbetsgivare så till att se till att man har möjlighet, att man upplever att det här är möjligt att kombinera både arbete och att vara förälder i det här fallet. 출산 후 근무 형태는 개인의 선택이다. 직장 동료나 상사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다. 직장에서도 배려하는 분위기다. 네, men det vill som m i 이 chef säger d 50%이상일

놀라운 것은 지난 1970년대 이후 여성 고용률 상승과 맞물려 출산율도 높아졌다는 사실이다. 84.1% 고용률 최고치를 기록했을 때 출산율도 두 명을 넘어서다. 1970년대 여성의 사회 진출이 증가하면서 스웨덴의 출산율도 낮아졌다. 당시 스웨덴 3인당이 선택한 것은 복지 확대였다. 세계 최초로 180일 유급부모 휴가 제도를 도입한 것이다.